이백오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보기는 집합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합니다. 보기 중 상수함수의 개수를 P, 항등함수의 개수를 Q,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R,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S를 할 때 피큐알에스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함수가 다섯 개가 주어져 있는데 이름을 한번 줘볼게요. 자, 얘를 에프엑스, 지엑스, H, I, J 이렇게 이름을 다 주고, 자, 여기다가 F, G, H, I, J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대응 관계를 가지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자, 일단 F부터 한번 해볼게요. F는 오 빼기 X로 정의되어 있으니까 오에서 일 빼면 사고요. 오에서 이 빼면 삼, 오에서 삼 빼면 이, 오에서 사 빼면 일. 자, F라는 함수는 이렇게 대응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G는 X를 오로 나눈 나머지. 오를, 자, 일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 일, 이를 오로 나누면 나머지 이, 삼을 오로 나누면 삼, 사를 오로 나누면 나머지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H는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부터 넣어볼게요. 일부터 넣으면 일 더하기 오 빼기 삼 이렇게 되니까 일 넣었을 때 삼으로 가게 되죠. 자, 그 다음 어, 이 넣어볼까요? 자, 이 넣으면 이 더하기 사 빼기 삼. 이것도 삼으로 가네요. 자, 그 다음 삼 넣어볼까요? 삼 더하기 삼 빼기 삼. 어, 삼도 삼으로 가네요. 사 넣어볼까요? 사 더하기 어, 이 빼기 삼. 그러면 사도 삼으로 가네요. 자, 얘는 어, 상수함수였네요. 자, 그 다음 i라는 함수 가우스 돼 있는데, 자, 일부터 넣어볼게요. 그러면 가우스 영 더하기 일이니까 일 넣으면 어, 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넣어볼까요? 그러면 사분의 일, 가우스 사분의 일 어차피 영이니까 얘도 일로 가요. 삼 넣어도 마찬가지죠. 요거 앞에 가우스 값은 영이고요. 사 넣어도 가우스 사분의 삼 영이니까 뒤에 일 더해주면 이렇게 되죠. 자, 얘도 상수함수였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J를 한번 볼게요. 자, J 같은 경우에는 홀수면 일을 더하래요. 그럼 홀수면 일 더해야 되니까 더하고 얘도 일 더하면 이렇게 하고요. 짝수는 그대로 가래요. 이렇게 가고 사도 그대로 이렇게 가겠죠. 자, 그래서 모든 함수의 대응 관계를 표시를 했고요. 자, 이제 하나씩 찾아주면 되겠네요. 자, 먼저 상수 함수의 개수를 P라고 했죠. 지금 상수 함수는 하나의 함수 값으로 전부 다 가는 거죠. H랑 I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P의 값은 이가 되는 거고요. 자, 항등함수는 자, X 나오면 X 나오는 거 찾으라는 거예요. 그거 뭐예요? G라는 함수죠. 한 개 있네요. Q는 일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일 대일 함수. 자, 나온 김에 우리 일 대일 함수의 정의가 뭐였어요? 엑스원과 엑스투, 정의역상의 원소 엑스원과 엑스투가 다르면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가 다르다. 자, 얘가 일 대일 함수의 정의였죠. 물론 우리가 명제를 배웠으니까 이 명제의 대우 명제도 참이니까, 또는 에프엑스랑 에프엑스투랑 같으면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다. 자, 이런 표현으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어차피 일 대일 대응 할 거니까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 만족하면서 동시에 뭘 만족해야 된다? 어, 공역과 치역이 어, 같은 것까지 만족해야 돼요. 자, 그럼 일단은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찾으라 했는데, 자, 일 대일 함수 개수부터 찾아볼게요. 자, 얘는 일 대일 함수 맞죠? 음, 그러면 F 맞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일 대일 함수 맞고요. 자, 얘는 아니죠? 얘도 아니죠? 이제 얘도 아니죠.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어, 두 개가 된다. 자, 그리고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구하라 했죠. 자, 일 대일 대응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볼 건데, 자, 일 대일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얘 일 대일 대응이에요. 자, 얘도 어, 일 대일 함수였죠? 근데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얘도 일 대일 어, 대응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일 대일 함수도 만족을 안 하니까 당연히 일 대일 대응은 안 되겠죠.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의 개수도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일, 이, 이 다 더해주면 칠이죠. 이백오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